잠시 묵도하심으로 오늘 수요예배 하나님 앞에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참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3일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고 또 추운 날씨, 궂은 날씨 속에서도 건강 지켜주셔서 하루하루 믿음 안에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하옵고 오늘 예배를 하나님 주장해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고 임재하셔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밝은 빛으로 인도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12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찬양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늘 빌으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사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그대도 붙들어 섬겨 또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주 널 위해 피네, 늘 빌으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곤비더라. 내 주 예수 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한이가 늘 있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늘 빌으시네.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모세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택정하여 부지 중 오살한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 중 피해 보수자를 피할 곳이니라. 그 성읍들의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고를 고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받아 성읍에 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자가들 중에 거하게 하고 자기들 중에 거하게 하고 피해 보수자가 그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 이웃을 죽였음이니라.
그 살인자가 회중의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나 당시 대제사장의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가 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그 성읍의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무리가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구별하였고 또 여리고 동 요단 저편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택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우거하는 객을 위하여 선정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 살인한 자로 그리로 도망하여 피해 보수자의 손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며 그의 회중 앞에 설 때까지 거기 있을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이제 도피성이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기 원합니다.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은 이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즉 도피성 말 그대로 피해서 숨을 수 있는 그런 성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시다시피 여러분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구약 사상에서 구약의 저 사상 가운데 상대방의 생명을 빼앗는 것은, 그 살인은 무거운 죄 중에 아주 큰 죄죠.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용서받지 못하는 범죄입니다. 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남의 생명을 해하거나 내 스스로 내 생명을 해하는 것은 그건 분명히 하나님 앞에 범죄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한 가지 오늘 성경 말씀에 이 살인하는 자에 대한 그런 굉장히 무거운 그런 징계가 있지만 한 사람, 다시 말해서 도의적인, 다시 말하면 고의가 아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거나 상해한 자들은 도피성으로 도망을 칩니다. 그래서 피해서 가면 거기에서 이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고 그 다음에 백성들이 평가해서 맞다고 인정하면 그 이제 성에서 사는 거죠. 예, 성에서 살고 죽을 때까지 살아야 되는데 여기 성경에 보면은 어떤 내용, 어떻게 해야만 되는지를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그 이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는 일단 도피성으로 피하게 되고 도피성문 앞에 섰을 때 그 장로들과 그 다음에 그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실수로 사람을 죽게 했습니다. 만약에 싸우다가 밀쳤는데 뭐 넘어져서 우리가 흔히 머리를 뭐 돌에 부딪혀서 죽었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방법으로 의도치 않은 방법으로 사람이 이제 죽음을 당할 때 살해했을 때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장로들 앞에서 이제 인정을 받게 되면 그 백성들 앞에서 다시 재판을 합니다. 회중 앞에서. 그래서 만약 고의성이 있다고 판정되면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을 죽인대요. 그러나 고의성이 없이 저 사람이 진실이다, 실수로 사람을 죽게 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도피성에 들어오게 되는데 들어온 상태에서는 나갈 수 없고 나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누구냐면 대제사장이 죽었을 때. 그 대제사장이 죽었을 때, 재판하는 대제사장이 죽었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그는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구약에 갑자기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 도피성을 마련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 다음에 모세 율법, 살인한 자에 대한 그 모세 율법 중 가운데 특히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는 그 사람을 살리시려는 그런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도피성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의미로서 도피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이죠. 예수 그리스도께 피한 자는 구원을 얻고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도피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참 표현하는 것이다, 예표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는데, 제일 먼저는 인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이퀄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도피성에 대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신명기 19장에서도 말씀을 했습니다. 모세에게 명령을 했죠. 하나님은 인류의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셨고 또 잘못 실수로 사람을 상해한 그런 사람에게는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회를 주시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죽은 자에게 참 피할 길을 열어주셔서 살 수 있도록 사람을 죽인 자에게 또 은혜를 내리셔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하나님이 세우신 속죄소고, 그리고 그리스도는 유일하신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 이러한 사실들을 이미 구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정말 한 영혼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비록 실수로 사람을 상해하고 살해했을 때에는 모든 제사장과 장로들과 백성들이 엄격하게 그것을 따져보아서 실수였을 때는 정말 그 사람을 구원하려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도피성은 누구든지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각 지파 지역마다 12지파 중간중간에 6지역에 도피성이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 7절에 보면은 납달리 지파는 갈릴리 가데스에, 에브라임 지파는 세겜에, 유다 지파는 헤브론에, 루벤 지파는 베셀에, 갓 지파는 길랏 라못이고 므낫세 지파는 바산 골랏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한 거죠. 이렇게 6군데 정해서 이 부지 중에 사람을 살해한, 오살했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실수로 과실치사로 사람을 살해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기 위해서 가장 큰 지파들의 그 가장 쉽게 참 찾을 수 있는 그런 성을 선정해서 그것을 도피성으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 매튜 헨리 주석을 보면은요, 거기 이 6군데에 대한 그 도피성의 이름들이 지니는 뜻을 말씀하고 있는데 참 재미있습니다. 이 가데스라고 하는 말은 성전 되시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성전 되시는 그리스도. 그 다음에 세겜이라는 곳이 또 있었죠. 세겜이라고 하는 것은 어깨에 맨 그리스도, 즉 어린 양을 어깨에 맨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상상하는 것처럼 인류의 그런 무거운 짐을 스스로 짊어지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헤브론, 그것은 교제라고 하는 뜻입니다. 신자로 하여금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또 연결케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베셀이라고 하는 것은 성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피할 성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스러운 몸을 의미하는 거죠. 그 다음에 길랏 라못은 높은 곳을 말합니다. 높은 하늘에 성도를 안게 하시고 그리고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고, 골란이라고 하는 것은 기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기쁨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죠. 이와 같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지역도 그렇고요. 특히 도피성의 이름들, 그래서 가데스에 있고 세겜, 헤브론, 베셀, 길랏, 라못, 골란, 이런 곳에 있는 6곳의 도피성은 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런 귀한 이름으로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된 곳입니다. 거룩한 곳입니다. 감히 죄인이 갈 수 없는 곳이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구원과 공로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도피성은 말 그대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움과 고통을 당할 때 우리가 위안을 받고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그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를 고백한 자만이 도피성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사실이죠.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도피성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였어도 이게 참 길을 가다가 즉 나에게 내가 실수로 사람을 죽였는데 그 죽은 사람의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나 뭐 가족이나 이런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서 나를 길거리에서 죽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도피성에 가가지고 그 앞에 있는 장로들이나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 모든 죄를 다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고백할 때에만 비로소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지 무조건 나 좀 살려주세요라고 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장로들과 백성들 앞에서 회중들 앞에서 재판을 받고 이것이 정말 이 사람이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이 판단될 때, 판정될 때 비로소 도피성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반열에 쓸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을 갖게 된다면 그 다음에 회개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신사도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어떤 몇몇 사람들을 보면 믿음보다 회개를 강조하는데 이건 순서가 있습니다. 회개를 강조하다 보면 이것이 어떻게 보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닌 회개로 구원받는 것이 되니까 문제가 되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믿고 나의 구주로 섬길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회개의 은혜, 회개의 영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교회 다닙니다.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입으로만 고백하는 자체로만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삶 속에서 입으로 정말 고백했다라고 하는 사실은 삶 속에서 예수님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 삶 자체가 회개와 또 하나님과 동행과 연합과 이런 삶의 모습들을 통해서 주님과 하나가 됨을 고백하고 실천하고 확신할 때 진정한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런 분들에게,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삶의 기쁨과 변화와 행복과 이런 모든 풍요로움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정말 자유된 사람, 죄 가운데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인간의 노력과 또 아니면 수고가 아닙니다. 회개도 믿음도 우리의 노력과 애씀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회개영을 허락해 주셔야 되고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기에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약에 그런 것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내가 예수를 믿는데 교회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그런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느끼지 못하고 그랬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내 죄를 회개하고 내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나를 주장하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고 인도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백성들의 도피성입니다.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 세상에 있는 모든 인류를 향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이 인생에서 세상에서 구원받을 수 없고 회복될 수 없는 또 해결받을 수 없는 이런 삶의 문제, 죽음에 대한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영적인 도피성인 우리 주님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확신하고 그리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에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도피성에 들어가 사는 하나님 앞에 용서받고 응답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리 지금 예배 시간에 있는 것이고 화면을 통해서도 예수님 앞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 예배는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특권이고 거룩한 행위입니다. 예배 행위는 정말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고 값진 것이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이런 삶에 참 경건의 훈련들과 믿음의 삶이 있을 때에 우리는 진정한 도피성에서의 참 은혜를 누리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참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모쪼록 도피성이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의 안식처가 되시고 또 피할 바위가 되셔서 모쪼록 이 세상의 모든 삶의 문제, 영적인 모든 것까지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참 평안과 기쁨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 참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싸움도 있고 또 살인도 있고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 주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요 능력의 하나님이시며 사랑의 하나님이실진데 혹시라도 실수로 사람을 해치거나 죽게 했을 때 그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도피성을 만드셨습니다. 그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그런 참 용서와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는 귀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하나님, 우리의 도피성이 되시는 우리 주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믿음으로 주께 영광 돌리며 믿음 안에서 우리가 참 평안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세상의 혼탁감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정말 도피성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417장 찬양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3절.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